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.
왜 이거는?
아빠도 내 스타일 아니야.
이거는?
이건 내 스타일 맞아.
<laughs>
맞아.
지원이 빨대 어디니?
너 왜 지원이라고 하니? 엄마한테? 내 빨대도 챙겨줘서 고마워. 이걸로 먹어야겠다.
이거 아빠 건데?
뭐?
근데 엄마가.
엄마 거 새거 빨대 갖고 올게. 엄마 거 새거 빨대 갖고 올게.
그럼 아빠는?
아빠가 없잖아, 그러면.
그럼 아빠 이거 해요.
엄마는?
엄마 저기서 갖고 와.
<laughs> 알았어. 나도 먹을게.
너 빨대 있어?
너 왜 자꾸 너라 그래?
너 빨대 있어요?
이거 어때?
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.
왜 이거는?
아빠도 내 스타일 아니야.
이거는?
이건 내 스타일 맞아.
<laughs> 이거 나 내 스타일이야.
맞아. 아빠도 이거 내 스타일.
봐봐, 시아야.
아, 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.
맛있어. 이거 봐. 헉, 우와, 우와, 맛있어. 이거 되게.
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.
난 이거 내 스타일이야.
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?
<laughs> 난 이거 내 스타일 아니야.
야.
이건 내 스타일이야.
난 이거 내 스타일이야.
음.